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충만하게 임하여 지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복되고 귀한 축복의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22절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십자가 앞에 서라, 그리하면, 이런 질문을 하면서 함께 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고 그 주간이 시작되어지는 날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고 그 고난에 동참하는 삶으로 예수님과 동행하는 아름답고 축복된 생활이 되어져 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이야기를 하다가 보면 빠질 수 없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와 누구일까요? 베드로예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하고 은 30에 예수님을 팔았던 제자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잡히시어 수모를 당하게 되어질 때에 예수님을 나 몰라요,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정했던 제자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일어난 일들도 이 두 사람이 비슷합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말씀을 하시니까요. 유다는 시치미를 딱 떼고 예수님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되묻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때 분명하게 대답하셨습니다. 네가 말하였도다. 베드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베드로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최후의 만찬을 나누게 되어진 후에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고 있는 그 길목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렇게 둘러보시면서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뜻밖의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나섭니다. 어떻게? 당당하게 나서요. 모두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말하자면 막 핏대를 높이 세우면서 대답을 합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그랬지만 베드로는 그날 밤 예수님을 모른다고 몇 번? 세 번이나 부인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슷한 상황이지만 두 사람은 다른 점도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네가 말하였도다. 예수님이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주님으로부터 지적을 당했을 때 가룟 유다는 아이고, 주님이 아시는구나. 내 마음을 바꿔야 되겠다. 마음을 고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붙잡혀 가지고 정죄를 당하심을 보고 양심의 가책을 느꼈는지 주님의 십자가를 보지 못하고 스스로 목을 매 죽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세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부인하게 되어질 때에 꼭이요 새벽에 닭이 울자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성경에 보면 통곡하며 자신의 잘못을 회개했다고 했습니다. 그 베드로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위대한 사도로 거듭나게 됩니다.
스승을 배신한 가룟 유다, 그리고 재판장에서 여종의 물음에 자신은 예수님과 아무 상관도 없다고 부인했던 베드로. 분명 그 둘은 지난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했고 예수님으로부터 특별하게 인정을 받아서 수제자가 되어지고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을 관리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어요. 그렇게 3년 동안 함께 했었고 똑같이 예수님을 배신했습니다. 그러나 그 둘 차이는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잘못한 점이 있거든요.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였고요. 이후 가룟 유다는 목을 매어 자살을 하였고, 베드로는 자신이 기록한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자신을 고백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고백했어요. 그리고 베드로 사도는 로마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해 가다가 그걸 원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 붙잡혀 죽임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요, 그를 십자가에 못을 박아, 십자가에 매어 달아 죽이려고 하니 그는 이렇게 요청합니다. 이 십자가는 우리 주님께서 지셨던 십자가인데 내가 어찌 감히 주님이 주시는 짊어지셨던 그 십자가처럼 내가 멀쩡하게 매어 달려 죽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요. 나를 죽이려거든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 주십시오. 그래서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 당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십자가의 의미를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그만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은 그 누구도 십자가 앞에 서지 않아도 되는 사람은 이 땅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직접 본 사람은 아닙니다. 그 십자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것도 모릅니다. 안다라고 하는 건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예수를 안다고 하지만 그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서 십자가에 매어 달려 죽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율법이었고 그 율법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자이고 하나님께 저주받아 죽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사람들이라고 여겨 어땠어요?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생명을 빼앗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나타나셨어요. 사울아, 사울아, 당신 누구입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다메섹으로 가는 길목에서 그는 죽었다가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다메섹을 가던 그의 발걸음은 뒤를 돌아 다시 자기가 왔던 곳으로 돌아갑니다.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다시 생각하게 되어졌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놓고 깊이 자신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깨달았습니다. 십자가는 저주의 상징이 아니라 구원의 표상이구나. 이게 사도 바울의 결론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23절에 보면 우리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 한번 오늘 말씀을 한번 보면서 생각해 볼까요? 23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말씀한 것처럼 유대인들에게는 십자가 그거 방해가 되는 거예요. 원치 않는 것이에요.
거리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인정할 수가 없었어요. 십자가는 그들에게 저주와 수치의 상징일 뿐이에요. 십자가 앞에 서보지도 않는 유대인들, 십자가 앞에 서보지 않는 로마 제국의 시민들은 십자가가 그렇게 거리끼는 것이요 미련한 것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십자가 앞에 서보지 않았어요. 그러나 십자가 앞에 서서 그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들에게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24절 말씀 우리 함께 보십시다. 오직 부르심을 받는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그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십자가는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리 십자가를 금으로 만들고 은으로 만들어서 보석으로 만들어서 내 목에 걸고 다녀도 그 십자가를 경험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십자가의 의미가, 십자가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 수 없습니다. 밤하늘이 온 하늘을 붉게 가득 채우고 있는 도시의 십자가가 그 앞에 서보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믿는 자들에게만 그 의미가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앞에 서보지 않은 사람에게는 그저 미련하게 보일 뿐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구원받은 사람들만 그 능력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만이 그 십자가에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고 계신 그 예수님을 그 십자가를 통하여 발견하는 사람만이 그 능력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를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며 능력과 지혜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철저하게 예수님을 박해했던 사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무단히도 미워했고 못살게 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도 바울이 변화되어졌어요.
어떻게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백을 하지요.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가 180도 달라진 것은 인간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고 그가 그처럼 귀하게 여기는 지혜로서 되어진 것도 아니고 그가 자랑할 수 있는 그 가문을 통해서 일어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십자가를 무시했던, 그 십자가를 따랐던 사람들을 무지하게 생각하고 그들 잡으러 나가는 그 길목에 그가 만난 것은 십자가의 능력이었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나시고 부활하시어 하나님의 곁에 계시고 다시 찾아와서 사울아 사울아 부르시는 그 음성 속에 그는 그 십자가 앞에 그만 거꾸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이건 꼭 찾아보고 넘어가야 할 것이니까 한번 찾아봅시다. 고린도전서 2장 2절 말씀 한번 찾아가지고 누가 한번 힘차게 읽어볼 수 보세요. 고린도전서 2장 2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아멘. 다 같이 봅시다. 시작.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못 박힌 십자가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자신의 인생에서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고 하면서, 그리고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에 보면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겠노라고 다짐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자신을 변화시키는 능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십자가만 알기로 다짐했고 십자가만 자랑하며 평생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금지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모두 십자가 앞에 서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십자가 앞에 늘 서 있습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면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존재들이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깨달음을 우리는 갖고 있는 자들입니다.
제가 여기서 질문 하나 해볼게요. 십자가 앞에 서라. 그리하면, 십자가 앞에 서라. 그리하면 그 다음에 뭐라고 해야 할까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서라 그리하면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십자가 앞에 서 있을 때에만 들을 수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도 십자가 앞에 섰던 사람입니다. 우리도 십자가 앞에 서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고 믿음의 길을 달려갈 수 있습니다. 십자가는 나를 바라볼 수 있는 거울이고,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징입니다. 사순절 네 번째 주간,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내가 그 십자가 앞에 서게 되어질 때마다 오늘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는 한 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이 시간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